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국내 생산 단열 뽁뽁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투명해서 창문에 붙여도 깔끔한 느낌 그대로. 잠금장치 없이 손쉽게 붙였다 뗐다 가능해서 진짜 편리함. 폭도 100cm라 웬만한 창문엔 딱 맞고 무늬가 없어서 어디든 잘 어울림. 대한민국에서 만들어서 믿을 수 있는 품질이라니 안심되지. 겨울철 찬바람 맞기엔 이만한 게 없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그랜빗 단열 필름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유광이라서 반짝반짝해 보이고 투명한데도 실내를 환하게 만들어줌. 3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방수까지 되니까 걱정 없음. 창문이나 유리에 붙여 사생활 보호도 하고 자외선 차단도 되니까 일석이조임. 심지어 쿠팡에서 쉽게 구매 가능하니까 더할 나위 없음. 집안 분위기 확 살려줄 이 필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시트메이트 무점착 창문 단열 필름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완전 투명해서 자연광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고 무점착이라 붙였다 뗐다가 가능해서 유리창에 손상 없이 사용 가능함. 단색 디자인이라 심플하게 어디든 잘 어울리고 중국산인데 퀄리티 괜찮음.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유지해준대서 에너지 절약도 가능한 거 실화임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